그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국내 팔도를 다니면서 노방에서 전도하다가 20년 전에는 중국을 거쳐서 현재 파키스탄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만 한 20개국을 전도 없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폐역한 교회들과 목회자들로 해서 WCC, NCCK, 이 동성연애, 북공산당을 지향하는 그러한 교회들이 벡스코 부산에서 대회가 있었죠. 그래서 저는 그 자들과 싸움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싸움이 끝나고 나서 보니까 다시 또 동성연애자들이 서울시청으로 해서 막 전국으로 뻘거벗고 광란에 그 축제를 벌이고 있을 때 그 동성연애하고 또 반대하다가 현재는 북한 공산당과 손잡고 있는 종북 주사파들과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셨어요. 저희가 집회 시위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동성애 반대하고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집회 시위 기자회견만을 계속했는데 참으로 바위돌에 달걀 치는 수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정사와 권세를 잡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왕중의 왕권을 잡아서 대한민국 멸공 복음 통일하고 돌로 쳐 죽이려는 그 동성애자들, 이런 자들을 다 뿌리 뽑기 위해서 진리대한당을 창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8월 31일 이번 주 토요일 날 2시부터 여전도회관 14층에서 전당대회를 멸공 복음 통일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한 300명 정도가 모여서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국회로 가서 동성애 반대 또 낙태죄도 죄가 아니라는 이런 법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낙태죄가 어떻게 죄가 아니겠습니까? 그뿐 아니라 주사파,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과 북한 공산당이 섞일 수가 없습니다. 물과 기름이 섞일 수가 없듯이 70년 분단 조국에서 대한민국을 국민을 남침해서 많이 죽이고 북한 농부를 학살하는 김정은 북한 3대 독재 체제하고 자유 대한민국하고 어떻게 섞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권을 잡아서 입법사법 행정부를 성경의 말씀의 법으로 법을 바꿔서 대한민국뿐 아니라 세계 복음화하는 그런 정사를 다스리고자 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정사와 권세를 주게 된다면 오늘 여기 모이는 지하교회의 찬양 선교 방송을 제가 들으면서 너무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큰 건물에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선교 방송을 하는데 이렇게 지하교회에서 이렇게 헌신하는 여러분을 볼 때 참으로 제가 감동이 되었고, 저희 정당에서 진리 대항 왕중의 왕으로 모신 하나님을 모시고 저희가 창당대회, 전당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정사와 권세를 주게 되면은 저희가 또 이 찬양 선교 방송을 도와서 대한민국의 가장 아름다운 기독교 방송보다 더한 그런 방송으로 세울 수 있도록 기도하고, 저희도 협심양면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특히 춤추고 찬양한 여러분들께 세계 파키스탄, 네팔, 인도 각 지역의 선교센터가 되었습니다. 네팔에는 호텔, 레스토랑으로 해가지고 거기는 이제 미션 비자가 안 되기 때문에 거기서 미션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뭐 태국으로 해서 21개국의 선교센터가 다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하시래도 여러분이 원한다면은 무료로, 제가 현재는 비행기 티켓은 못 끊어드리지만 현지에 오시면은 저희가 무료 숙식을 해드리면서 세계 복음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추대됩니다. 오늘 저에게 발언을 주신 이 선교 방송에 하나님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